요즘 세종시 아파트 가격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세종시 토지 지가 상승률은 전국 2위입니다. 이제 땅의 시대가 곧 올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베스트 물건 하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세종시에는 원형지 200평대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세종시에 원형지 찾기 힘든 이유는 전원주택의 난개발로 인하여 큰 원형지를 분할해서 분양한 곳이 많아서 작은 원형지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물건은 2억 원대의 가벼운 물건이면서 투자용, 창고, 공방으로 최적화된 땅입니다. 고객님들, 언제까지 필요없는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토지를 구입하실 겁니까? 오늘 이 원형지 놓치시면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돈, 돈, 돈. 돈 벌고 싶으세요? 5분만 투자하세요. 돈 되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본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금남면 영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225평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실제로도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에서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단지와 창고 등이 많은 지역입니다. 본 위치는 투자용이나 창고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4m 도로에 맞물려 있어서 추후 미래가치도 좋은 토지입니다. 그럼 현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돈 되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